아니, 여기 지명이라도 알아야지 우리가.
그니까. 우리가 피사에서 나와가지고.
여기는 말이죠. 피사에서 약 20분 거리에 있는 이탈리아의 서쪽 바닷가입니다. 이름은,
이름이 뭐야?
여기 이름은, 기다려봐.
먼저 나.
여기 이름은, 여기는 Marina_di_Pisa라는 데고, 동네 이름은 몰라.
<laughs>
해수욕장 같은데 모르겠어, 동네 이름은.
오, 여보 여기 진짜 해수욕장인가 봐.
그냥 마리나 디 피사, Marina_di_Pisa.
조심해.
마리나가 여기,
해변, 해변.
아니, 여기 진짜 해수욕장 맞네.
어.
와, 대박.
여기는 호텔 사람들이 이용하는 데인가? 뭐 여기는. 여보, 나는 <laughs> 발 이래가지고.
야, 완전 느낌 웃긴다. 여기 되게 좋다.
응?
운치 있다, 운치 있어.
여보, 모래 엄청 뜨거워.
난 그래도 이게 신발이 높아가지고.
어. 어. 어?
아, 이탈리아의 바다를 보다니.
닥스훈트야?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게 이런 곳에 왔네.
한번 만져보자, 그냥.
응?
완전 미지근해. <laughs> 완전 미지근해.
어, 아, 여보 난 좋아. 애들 놀기 딱 좋네.
그니까.
여보 여기 좀 더 시원해.
뭐 시원해. 미지근하구만.
아니야, 시원해.
완전 미지근하구만.
아!
사진 한번 찍어야겠네.
<laughs> 엄청 잘 놀아주시네. 여보, 이거 나 끈다. 저 개가 저렇게 얌전히 앉아있네. 저 아줌마 진짜 대박이야. 그치?
어? 어. 아줌마 아니고 할머니야. 어.
아, 여기 또 흰물고기 있다.
예쁘게들 많네.
응.
오, 송사리들.
여기네, 산이. 저게 저 아줌마 아니야? 갑시다.
바다를 다 오다니. 뭐 우리나라 강원도 쪽이랑 분위기가 비슷한데 바닷물은 엄청 따뜻합니다. 뜨거워. 아주 뒤었어. <laughs> 봐봐, 딱 강원도잖아 이거. 어? 강원도 옆에 송지호 이런데 그런 데 같아요. 그지?
뜯어가.
그래. 어디 간 아들들은 뒤에서 자고 있구만.
응? 됐어?
어?
이거 물로 안 씻어도 될까?
물 어디 있나 봐봐.
없지.
모르지.
마!
Scusa, no, non si fa niente, no, tranquilla, tranquilla, scusa. Fa così salta.
괜찮아?
아, 아니야. 나 너무 놀랐어.
No, ma non fa niente, lo fa per giocare.
아, 나 웬만하면 소리 안 지르는데.
<laughs> 여기서 다 들어갔어 이렇게.
어.
아, 나도 깜짝 놀랐네. 공중 뛰길래.
어.
아니, 개를 살피면서 갔어야지. <laughs> 많이 놀래시오?
많이 놀랬어. 아니, 뭐 개를 뭐 무서워하거나 이러지 않으니까. 걔는 뭐 저렇게 달려들 줄 몰랐지. 깜짝 놀랐네.
아, 여기는 집이
그냥 집인데.
폐허야, 폐허. 폐가 아닌데?
살아.
옷을 걸어놨어.
아니, 사람이 산다고.
응. 가꾸질 않는 거구만. 그냥 그대로. 일로 드나들 수 있는 거야?
여기가 집인 것 같은데?
일로 드나드나 봐.
응.
아닌가?
여기로 드나들어.
작은 바다 마을이네요.
그니까.
작은 바다 마을이야. 여기는 창문에 저 나무가 다 저런 모양으로 돼 있어. 양쪽으로 열지만 위로 열을 수 있게. 이건 아닌가? 양쪽으로 열면 아닌가?
이건 아니야.
물이 이쪽도 들락날락 하나? 밀물 썰물이 있나? 그치? 좀 있는 것 같지?
그러지 않을까?
밀물 썰물이?
응. 뒤에서 잠자던 아들 깼는데? 바다에 들어가려고?
도착했으니까 깨야지. 도착했으니까 깨야지. 저기 요트들이 있어.
요트 타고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
우리 차 이거 이름을 어떻게 이름해? 타라코? 타라코?
타라코.
타라코? 씨아트. 세아트? 세아트 타라코.
아, 처음 주유하러 왔습니다. 오늘 또 이강호 씨가 얼마나 헤맬지.
이강호 씨가 얼마나 헤맬지.
어? 왜?
<laughs> 이강호 씨가 얼마나 헤맬지. 그러니까 애들이 웃어.
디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어? 피에노 칸스 무슨 뜻일까? 아, 내 전화기 여기 있어. 아니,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
여보 번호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디젤.
응? PNO P I E N O. 가득 차 있다. 아, 저게 만땅이구나. 만땅.
풀인가 보다.
만땅.
풀!
만땅. 칸크? 칸크는 뭐야? 암이야? 암이 뭐야? 캔? 이거 뭐야?
Ciao.
자오 디젤 full full.
Sì? Ok.
어떻게 how much 아우 오케이. 아, 놓고 아하.
결국엔 직원분이 <laughs> 도와주셨습니다.
Pay me, pay me.
<laughs>
아,
Yes.
아, 위험하다. 아.
끝나고?
이분이 계산해 주신답니다.
<laughs>
내가 멋지게 이렇게 착 긁으려고 했는데 이게 없네.
웃고 계셔. <laughs>
이게
Dove il tuo capitano?
1.689 유로인데
Dove che prende la terza macchina perché
리터, 아, 리터당. 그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1리터에 1.6 유로면?
여보, 그거 싼 거야.
얼마? 45유로나 들어간 거야? 26.5리터. 옥수수 밭입니다. 옥수수가 대롱대롱 몇 개 열렸어요. 아직 연글진 않았지만, 이거 사료로 먹는 건가 사람이 먹는 건가? 이제 계속 나옵니다. 이제 옥수수 밭이 쭉 중국 그 벌판의 옥수수 밭만큼은 안 되지만 꽤 되네요, 여기도. 아니, 길을 왜 이런 데로 알려준겨? 뭐.